아, 스턴이네.
양용이야 이거
아, 센데.
선 아니야? 저기?
야, 어이야, 너 호이트 안 갈 거지?
어.
어이가 없네.
에헤이.
내가 밴해야 되나?
형이 그 따봉이면 레베탄님이 그거네.
내가 밴인데 보호밴?
레베탄님이 따봉이야.
보호밴?
보벤.
누구 나가? 보?
보호밴.
일로 일로 일로
에.
누구?
우리 이름이 누구야? 우리 이름이
일로
일루비 누구야?
누구야?
일로.
뭐야 그냥
일루비 누구야? 렌메? 렌메? 렌메?
렘메?
짰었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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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가 나가 나가.
짰었구나.
나
짰었구나. 나 못 봤어요.
아
미안해요. 나 못 봤어.
누가 안 나갔어? 바드 나갔고
아, 나갔는데 진짜로 빼고?
진짜로가 안 나갔어.
아니 저 렉 걸려가지고 순간.
아니야, 진짜로 밴 당했다 치자 우리.
그래, 솔직히 형 하자.
아니야, 못 나간 거야 내가 뭔데. 이거는 확실히 해야 돼. 이거 혼낼 건 혼내.
그러지 마요, 다음.
미안하다 얘들아. 나 때문에 졌다.
<laughs>
<laughs>
형 때문이랄까요, 이게? 근데?
이제
이게 형 때문
아, 아,
<laughs> 야,
이게 과연.
짜도 안 진짜 안 좋네.
나만 아니었으면 스턴 이겼는데. 제가 나가겠습니다.
이번 판 한 명만 나가자.
제가 나가겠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제가 나가겠습니다.
그
아, 다 나가자 그냥.
여기다 내 나와, 너 나와 이렇게 해도 돼?
그거 말고 책임지고 떡국 하나씩 돌자 그냥.
뭐 현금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아, <laughs> 아, 떡국.
현실 떡국이요? <laughs> 뭐 지금 나가 들어가, 나가 들어가.
나 들어와 들어와. 나 저기 나가.
아, 짜루 형만?
오케이.
어? 우리 렘메야?
렘메 됐네.
너 나왔는데?
나가다 잘렸나? 괜찮아. 다음 판 이기면 돼.
오케이.
어차피 이거는
우리가 내일 이기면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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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내일 이기면 돼.
어떻게 할 만하다는 거야, 이게 미친놈이야 뭐.
<laughs>
저,
다구치과가 있는데 어떻게 할만해.
여러분, 저 어제도 3패였는데 오늘 3패하면 안 됩니다. 아니 어제 어,
형, 제가 오늘 국회 만들어서 드릴게요.
형 어제 1승 2패였음.
나 이거 안 했어.
아니, 무자 형 따로 했잖아.
저희 그래도 1승 했어요.
아, 맞다. 그러니까 우리 팀으로 왔었어야지.
진짜로.
저
아니
아, 형도
월요일
형 1승 했잖아요, 형.
끝난 거예요?
아니 어이상 왜 마이크 껐어요?
나 월요일 3패, 화요일 3패야.
어, 아닌데, 마이크
무자 형도 은근히 감이 없어. 우리 팀 왔었어야지.
켜져 있어요.
어이상 녹음한다고 지금 마이크 꺼놓은 거야?
<laughs> 아니야.
1승 확보인데.
어이님 목소리가 들어가야 웃기지. 재밌어.
그러니까 아니 지금 녹화한다고 지금 껐잖아.
톤이 사기야. 우리 욕한다고?
제 톤이 사기가 아니고 그냥
어
<laughs>
사기꾼. <laughs>
<laughs> 그럼!
헐크 배웠잖아. 보여줘.
배웠지.
누가 홀코 배웠어?
어이, 어이, 이제
어이님.
진짜?
홀크 배웠어요.
아, 잠깐만, 나 밀면 배달시켜가지고.
아, 지금?
잠깐만요.
형 먹으면서 해서 지면 형 탓이야.
나 월화수가 3패 당할 수 없어.
야 우리 지금 가도 되지 않냐?
미안해.
야, 조커를 양호원인가?
야, 조커를 창창맨을 줘.
그래, 조커를 창창맨 가자.
어, 이거 내가 지금 아직 완성이 미완성이라.
창창맨 가자, 조커를.
그래. 홍원이가 보고 하자 그러면 보고 해야지. 내가 뭐라고. 맞아.
1팀 갔나 보다. 1로 갔나 보다.
우리 전사 있어서 그 점수 잘 나오잖아, 그지?
어, 백기 담당이지 내가.
그치. 우리 창창맨님 계시니까.
그럼.
우리 백기 꿀리지 않아 진짜.
딱 백기 할 때만 쓸모 있고 다 쓸모 없어.
아니 그 뭐지?
아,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이님 나 태원 처음 간 거 그 방송 올려준다 해놓고 아직도 안 올렸어.
그거 삭제했음.
너무한 거
나 근데 마이크 이거 꺼진 줄 모르고 혼자 말했어요.
<laughs>
나
<laughs>
또 혼자.
여기 실제로는 마이크를 켜놨는데 디코 마이크 꺼놓은 줄 몰랐음.
야, 별아.
어쩐지. 어?
목소리도 녹음돼요?
어이야.
에?
그거 가자.
예.
아, 아니.
11시 반에 호이트라 가자.
응, 안 가.
왜?
안 가.
아, 왜 안 가냐고 미친 새끼야.
<laughs> 안 가.
나 이유를 물어보잖아 내가 지금.
내가 호의를 다니게 생겼어?
형이 말하는데 씨.
어?
니가 씨발.
맨크마를 다녀야 되는데 호의가 무슨 말이야.
그 사람들이랑 가지고.
아, 해야 돼.
대신아 신청 가자. 아니 우리 겁나 빨리 끝났네.
뭐 쓸렸으니까 뭐.
이길 수가 없지.
아니 지인이 왜 이렇게 빨리 나왔네요?
아, 근데 어떻게 된 거임? 응?
지인이 왜 이렇게 빨리 나왔네요?
<laughs>
바빠서 빨리 나왔다 그래 그냥.
튕겼다고 해주세요.
시작, 시작.
자, 1룹하고 2룹 어떻게 된다 그랬지 아까? 아까 바꿨는데.
바꿨어요?
어?
남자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아.
아이고.
오케이.
어디지?
왜? 1팀? 1팀?
전어.
1룹 나가자.
왜 1팀 나가?
창창맨 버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갈게요, 일단 일로.
나버리는 게 좋아 원래 나버리는 게. 버릴 때.
저 두 번 나온다.
4대2다. 나이스.
나이스
단판 무조건 이겨야 돼 우리.
나이스 맞지?
단판도 남제? 단판도?
남체에서 2파 그 두 번째에서 그냥 끝내는 게 낫지 않아?
그냥 끝내야 돼. 어.
예, 남대 밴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 좋다. 이거 누가 쓴 거야? 어, 무자형. 아, 역시. 역시.
나 못 죽였을 것 같은데.
아, 근데
형 그냥 그런 걸로. <laughs>
나 밴할 것 같은데 쟤네들.
형 어디 숨어 있어요. 저기 NPC 뒤에.
아니, 아니지. 이제 보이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놈의 스태프 그거 치장 바꾸라니까.
이거 이 팀 나가면 돼요?
어, 그래 내가 조커할게.
<laughs>
아, 이거 바꾼 거잖아 이거.
아, 네가 조커 한다고? 안 되는데?
그놈의 스태프가 그거. <clears throat>
알았어.
야, 홍원이가 왜 조커를 해 근데? 쟤가 딜 따야 되는데.
아니야. 홍원이가 나가. 홍원이가 같이 나가고 창창민이 조커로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어? 어. 아니 홍원이가 지금 조커 한대잖아요 형.
아하.
형 나가지 마.
이거 알아서 나가주는 거예요?
뭐야, 표형 왜 나가?
아니. 형 왜 나가요 형?
어, 나 아니야?
예?
아니잖아.
조커 나간다니까 조커.
조커잖아 형.
아, 나 진짜 씨.
좆됐다 우리. 아.
이거 조커였어? 아, 이기면 되죠 뭐.
응.
집중 집중.
이기면 돼.
어 모르지. 홍원이 또 이겨줄 수도 있겠다.
음.
그래, 홍원이만 믿자.
네.
응. 야 꽝철 먼저 까도 돼. 아 가보자고 이거.
아침 응원곡 아침에.
<laughs>
<laughs> 좀 승리해라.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떴다. 한 명 떴다. 홍원이 한 명 떴다.
땄지 형.
홍원이 한 명 더 떴다. 이대로면 우리가 이겨. 오, 뭐야, 야, 야, 나.
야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나 설마?
아.
<laughs> 설마 이래서 이겼나?
예.
아니 꽝철이가 그거라서 캐시라서.
와.
어 야 이거 이기겠다.
양. 와.
표형이 무조건 살아야 돼. 야, 양홍건 쩐다.
저희 가보자고 님이 55,000이에요.
야, 지금 직자 있어서 그래. 이거.
됐다.
직자 있어서.
아니지 나만 와 양호 4 킬 미쳤다.
그치.
와.
야, 양홍 캐리, 양홍 캐리,
와. <laughs>
쿠페.
영비 캐리. 미쳤다 양홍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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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덕도 있어. 왜 그래?
맞아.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형.
야, 이거는
형님 이거
내가 봤을 때
야, 진짜 인정해줘야 돼.
덕이라기보다, 이건 정말 결과론적인 얘기를 하지만 형 솔직히 말하면은 처음에 나갔을 때 형 뜨끔했어 안 했어?
가자. 어, 했어.
<laughs> 바로 탈탈탈.
뜨끔했어 안 했어 형?
했어, 했어.
그래.
아니 나 홍원이 저 새끼 일부러 지 돋보이려고 저런 거 아니야?
듣고 하겠습니다.
씨발.
양호아, 너가 다 이길라 그랬지.
저 새끼 지 돋보이려고 일부러 족밥 들이는 거 확인하고.
우리 109 하겠습니다.
캐스트 확인하고.
여러분 109가 밀공에서 봐요.
아, 네네.
아, 드디어 이겼다.
무자형 형.
야, 야, 이거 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이기네.
무자형 어제 우리 팀이었으면 벌써 2승째인 거예요.
어?
맞아.
<laughs>
3일 만에 첫 승이다.
진짜로.
3일 만에.
그러니까 우리를 못 믿는 것부터가 지금.
어? <laughs>
<laughs>
신청 망라 신청.
진짜 했어요?